안녕하세요. 3조의 4주차 발표를 맡게 된 서준석입니다. 이번 주차는 Mechanical Analysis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발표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품 디자인, 각 기능을 수행하는 요소를 리뷰하고, Mechanical Analysis, 기타 차 주차 요소 설계 사항, 그리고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3주차에 완성한 제품의 그림입니다. 수평으로 움직이는 이동 플레이트가 rack pinion 기어에 물려 신발 관리기의 내부와 외부를 왕복하는 모습입니다. 저희는 이동판, rack, 그리고 pinion 기어로 신발 수거 기능을, air gun과 컴프레서로 먼지털이 기능을, 노즐로 구성된 탈취부로 탈취 기능을 수행할 것입니다. 바퀴가 달린 이동판이 관리기로 들어올 때 수평이 맞지 않아 불안정하다는 점을 보완하기 위해 관리기 본체 앞에 하판을 놓았습니다. 내구성이 좋은 경질 PVC 재료를 선택하였고 표는 20도에서 PVC의 creep 계수 표입니다. 5메가파스칼로 3년이 지나도 변형률이 0에 근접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동판 하단에 부착될 rack 기어는 재질, 모듈, 중량을 기준으로 다음과 같이 선정하였습니다. 이 기어의 압력각은 20도, 재질은 S45C, 모듈은 0.5, 치폭과 높이는 각각 5mm, 12mm, 중량은 0.14kg입니다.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 이동판에 부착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동판 하단의 rack 기어와 물릴 pinion 기어는 모듈, 적절한 톱니수, 톱니 폭을 기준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재질은 rack과 같은 재질인 S45C를 사용하였고 모듈은 0.5, 톱니수는 20, 압력각 20도, 폭은 8mm를 사용하였습니다. 모터가 역할을 수행하여 판을 끌어오려면 이동판의 바퀴에 작용하는 정지 마찰력보다 커야 합니다. 마찰계수는 좌측 그래프의 0.9를 이용하였고 하중은 저번 주차에서 계산한 31.84N을 사용했습니다. 판이 움직이는 속도를 초당 5cm로 가정하면 기어 동력은 1.4565W, 토크는 0.29Nm가 필요합니다. 앞서 선택한 기준 원 직경 10mm pinion 기어를 사용할 시 안전계수 3.55 정도로 안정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는 상대적으로 속도를 조절하기 용이하고 소음이 적은 서브 모터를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에서 필요한 동력, 토크, RPM을 기준으로 아래의 모터를 선정했습니다. 이 모터는 0.834 Nm의 토크를 낼 수 있으므로 저희가 계산한 0.29 Nm보다 크고, 전압과 전류를 곱하여 얻은 12W의 동력은 저희가 필요한 1.46W보다 충분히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작동할 것입니다. 정면 슬라이딩 도어는 연질 PVC를 줄, 도르래, 모터를 이용하여 작동하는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연질 PVC는 내구성이 강하며 흡습성도 양호하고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 줄에 걸리는 하중이 인장 강도와 비교했을 때 5% 정도에 불과하므로 변형률도 미미할 것입니다. 또 도르래의 직경을 10mm로 잡고 RPM과 토크 값을 계산하면 아래의 식과 같습니다. 토크, RPM을 고려하여 슬라이딩 도어에 사용할 모터도 이동판에 사용한 것과 같은 모터로 결정하였습니다. 저희는 하중을 많이 받는 옆면에 stiffener와 같은 보강재를 설치하는 것도 고려해봤습니다. Stiffener란 철골보 웹 부분의 전단 보강과 좌굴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보강재입니다. 대규모 부재일 경우 재료비 절감으로 이득이 될 수 있겠지만, 구조물이 작아질수록 재료비 절감의 효과보다 용접 등의 가공비 증가에 의한 효과가 더 클 것으로 예상되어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 그림은 제품의 측면도입니다. 저희는 이후 주차에서 컴프레서, 에어건과 노즐, ventilator, 필터 등에 대한 해석을 진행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Q&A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